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앞서 정체불명의 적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이제 3분 남았습니다. 홀로그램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용암이 빠지면서 땅속에 있던 일부 수정이 드러났습니다. 운이 좋으면 일꾼들이 신속하게 수정을 안정화 장치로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발버둥쳐야 소용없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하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골리앗 가도.
네. 예, 대장. 예.
골리앗 가도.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간다. 드라켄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특급 배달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갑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원 바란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데이터를 수신했다. 작전 사령. 확인했다. 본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무선 교신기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준비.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25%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걱정 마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예, 대장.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한번 놀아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로 실시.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시키면 해야죠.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예, 예. 뭔 일 있어요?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부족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라고요?
골리앗 가도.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지원 바란다.
잘 못 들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부속 건물 완성.
적을 기절시켰다.
뭐라고요?
죽여라.
낙하기를 보냅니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안정화 장치의 안정도가 절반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축하하기엔 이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도령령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잘 못 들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안 좋은 일인가요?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예예, 대장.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뭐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적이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목표는 뭐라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좋습니다.
은폐 유닛이잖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지가 필요하겠네.
행진합니다.
골리앗 가동.
광물이 부족합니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말씀하십시오. 출동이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해 보십시오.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용암 포격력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자치령 동맹들이 멸종위기 동물을 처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정녕 다른 방법은 없었을까요?
장난 아닙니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아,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광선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화면 잡혔습니다.
골리앗 가동.
좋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목표 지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지원 바란다.
또 지진입니다. 용암 분출이 곧 잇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탐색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진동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듣고 있습니다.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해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의 일꾼들이 빨리 수정을 채취해야 안정화 장치를 가동할 수 있을 텐데요. 채취가 시작되는 대로 바로 소식 이어드리겠습니다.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파동포가 준비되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사령관. 출동이다.
무슨 일이죠? 야, 야근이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화면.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좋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알겠습니다, 사령관. 출동이다.
적이 공격해온다. 준비해라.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용암이 다시 한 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 있습니다.
확인했다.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이다. 화면 잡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예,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자치령의 동맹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이 승리가 어리디아의 천연 자원을 무차별적으로 파헤칠 가치가 있는 일이었을까요?